새로움을 탐험하다. MBC.
진천의 한 가금농장에서 고병원성 조류인플루엔자 발병이 의심되는 집단 폐사가 신고돼 방역당국이 비상입니다. 강화된 방역도 일찌감치 본격화됐습니다. 서울 신당역 살인사건을 계기로 종결된 스토킹 사건까지 다시 들여다본 경찰이 수사나 재판 중에도 범행을 이어온 가해자 2명을 찾아 구치소에 수감했습니다. 스토킹에 대한 인식과 처벌도 강화되고 있습니다. 일방적인 연락만으로도 중한 스토킹 범죄라며 징역형이 선고됐습니다. 충북의 AI 영재고 설립에 변수가 생겼습니다. AI 대신 바이오는 어떻냐는 역제안 때문인데 충청북도와 도교육청 모두 일단 영재고 설립에는 한뜻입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MBC 뉴스투데이 충북입니다. 서울 신당역 스토킹 보복 살인 사건을 계기로 충북경찰도 최근 1년 동안 신고된 스토킹 사건을 다시 꺼내봤습니다. 일부는 수사와 재판 도중 더 집요한 스토킹 범죄가 있었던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불구속 상태였던 이들 가해자들은 나란히 같은 구치소로 들어갔습니다. 이채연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 연인의 집요한 연락을 차단한 한 여성은 지난 6월 황당한 통장 테러를 당했습니다. 145차례 대부분 1원짜리 소액 송금 내역에서 입금자명의 고소를 취하하라는 협박 메시지가 통장을 가득 메웠습니다. 스토킹 범죄로 불구속 기소돼 첫 재판을 앞둔 전 연인의 짓입니다. 앞서 수사 중이던 지난 2월 피해 여성에게 원치 않는 연락을 해 접근과 통신금지 등의 조치가 내려지자 이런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신당역 사건을 계기로 진행 중인 스토킹 사건을 다시 꺼내본 경찰은 불구속 상태에서 벌어진 추가 범행을 확인하고 지난달 말 이 남성을 구치소에 수감했습니다. 스토킹 피해자 보호를 위한 최고 단계 잠정조치 4호를 집행했습니다.
1회 공판 이후에도 피해자에게 계좌이체를 하였으나 판사한테는 추가로 연락한 적이 없다고 좀 거짓 진술을 하는 등 저희 반성의 기미가 좀 보이지 않았습니다. 더 큰 범죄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됐고요.
헤어진 연인의 집에 5번 찾아갔다가 스토킹 범죄로 불구속 입건됐던 30대 남성은 전수조사 기간 구속됐습니다. 경찰 조사를 받는 당일 새벽, 경찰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헤어진 연인 집에 찾아가 도어락을 누른 사실이 추가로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두려움에 떨던 피해 여성은 피해 당일 먼저 신고하지도 못하고 있었습니다.
신당역 사건을 계기로 충북 경찰이 전수점검한 스토킹 사건은 종결된 사건까지 모두 197건. 구속과 구치소 입감 조치 외에도 10건에 대해 수사 보완 조치를 내렸습니다.
피해자 반복 신고 이력, 안전 여부를 살펴봤고 조치한 2건 이외에도 신고 이력 누락이나 잠정조치 지연 통보 등 경미한 절차 미진 사안에 대해서 수사 보완 조치하였습니다.
지난해 10월 스토킹 처벌법 시행 이후 충북에 접수된 스토킹 범죄 신고는 525건. 이 가운데 7명이 구속되고 198명이 불구속 송치됐습니다. MBC 뉴스 이채연입니다.
네, 이처럼 이제는 스토킹 범죄에 대한 인식과 처벌도 강화되는 분위기입니다. 상대가 원치 않는 연락을 하는 것도 중한 스토킹 범죄라며 법원이 징역형을 선고했습니다. 계속해서 조미애 기자입니다.
많이 그립다. 전화 한 통만 부탁한다. 반년 전 헤어진 전 남자친구의 손편지가 무인 택배함에 넣어져 있었습니다. 아프지 않게 지내라는 등의 SNS 메시지도 수차례. 그래도 답이 없자 격한 감정과 원망의 표현이 메시지에 섞이기도 했습니다. 반복적이고 집요한 연락에 두려움을 명확히 표현했지만 소용없었습니다.
피해자분께서는 그 스토킹 처벌법 시행 전부터 그 스토킹 피해를 당해 오다가 법 시행 후에도 스토킹이 멈추지 않아서 신고를 하게 된 사안입니다. 상당 기간 스토킹을 당해와서 힘들어 하셨습니다.
지난해 말까지 한 달 반 동안 이처럼 원치 않는 일방적 연락은 모두 14차례. 법원은 20대 전 남자친구에게 징역 8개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습니다. 청주지법 형사 6단독 최윤아 부장판사는 피해자가 극심한 정신적 고통과 두려움을 호소하며 엄벌을 요구하고 있다면서 징역형을 선택했습니다. 2년 전 헤어진 여자친구에게 SNS 계정이 차단된 뒤 새 계정으로 한 번에 메시지 3개를 보내고 전화를 2번 건 30대도 스토킹 범죄로 벌금 200만 원을 선고받기도 했습니다.
합의가 되면 그냥 선고유예 뭐 그렇게 끝나는 경우가 많았는데 그 신당역 사건 이후로 그 피해자의 그 피해 정도를 좀 무겁게 보는 것 같습니다. 정신적으로 심각한 피해를 입었다면 예전에 비해서 뭐 횟수가 적다 하더라도 대면하지 않더라도 좀 높게 처벌하는 경향으로 바뀐 것 같습니다.
물론 찾아가고 기다리는 등 만나서 괴롭히면 더 큰 처벌을 받습니다. 연인이 이별을 요구하자 협박해 자신을 만나러 오게 하고 뒤따라가 폭언하고 피해자 얼굴에 침을 뱉고 어깨를 치는 등 폭행한 20살 남성에게는 범죄 전력 등을 고려해 최근 징역 1년의 실형이 선고되기도 했습니다. MBC 뉴스 조미애입니다.
청주 불법 마사지 업소 장부에서 성매매 공무원 명단이 줄줄이 나오자 각 기관이 성범죄 근절을 위한 특별 교육에 들어갔습니다. 구청 공무원 2명이 입건된 청주시는 3,100여 명 전 직원을 대상으로 성 관련 비위 예방 교육을 자체 실시하도록 지침을 내렸고, 충북교육청도 이달 말까지 모든 학교와 소속기관 800여 곳 2만 5천여 명에게 특별 교육을 지시했습니다. 경찰은 유사 성행위 업소 매출 장부에 적힌 500여 명의 신원을 일부 조회해 현재까지 지자체 공무원과 군인 등 14명의 근무지에 수사 개시를 통보했습니다. 적발된 이들의 소속 기관은 충청북도와 충청북도 교육청, 또 청주시와 보은군, 증평군, 괴산군 등입니다. 영동 레인보우 관광지 조경사업 비리와 관련해 박세복 전 영동군수가 입건됐습니다. 충북경찰청 반부패 경제범죄수사대는 박세복 전 군수와 힐링사업소 팀장을 업무상 배임 혐의로 불구속 입건하고 영동군청 등 이들의 근무지와 자택, 차량 등을 압수수색했습니다. 휴대전화와 업무용 PC, 서류 등 수집된 증거자료 가운데에는 조경수 구입 계약 관련 문서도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영동군은 지난해 도로공사 예산을 10억 원가량 부풀려 고가의 조경물을 사들였다가 감사원에 적발됐습니다. 진천의 한 가금농장에서 올가을 충북의 첫 고병원성 조류인플루엔자 의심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특히 올겨울 철새는 지난해보다 20%나 많아서 방역당국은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이지현 기자입니다.
진천의 한 오리 사육농가. 어제 오전 20여 마리가 집단 폐사했습니다. 충청북도가 검사한 결과 고병원성 위험이 높은 H5형 항원이 검출됐습니다. 전국의 고병원성 AI 검출이 이어지는 가운데 이번 가을 들어 충북 첫 의심 사례입니다. 방역당국은 바로 농장 출입을 통제하고 오리 17,000마리 살처분을 결정했습니다. 고병원성으로 확정되면 반경 500m 안에 있는 가금농가 두 곳 6만 2천 마리도 살처분할 예정입니다. 또 반경 10km까지 예찰 지역으로 지정해 이동을 제한하고 전수조사를 하게 됩니다.
일단 뭐 살처분을 하게 되면 그 살처분 농장에 대해서 그 소독 조치를 하고요. 그 주변 농장에 대해서 예찰하고 그다음에 3km, 그다음에 10km 이렇게 넓혀가면서 그 정밀 검사를 진행을 하고요.
비상이 걸린 방역당국은 24시간 상황실과 거점 소독시설 20여 곳을 운영하고 철새 도래지 출입 통제와 방역차 투입도 보름에서 한 달 정도 앞당기는 등 비상 대응 태세에 들어갔습니다. 올겨울은 철새 개체가 지난해보다 20%가량 많은 데다 특히 우리나라 AI 전파에 영향을 주는 유럽 철새의 감염 건수가 지난해 여름 77건에서 올해 537건으로 7배 가까이 뛰어 발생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충주 전 구간을 다 돌고 있는 건데요. 주말도 없이 매일 하고 있습니다.
방역당국은 각 농가의 위생과 방역이 최우선이라며 개별 소독 강화와 발빠른 신고를 당부했습니다. 충북 첫 의심신고 농장의 고병원성 여부는 이르면 내일 오후쯤 판명될 전망입니다. MBC 뉴스 이지연입니다.
민선 8기 충북의 주요 공약인 AI 영재고 설립에 최근 돌발 변수가 생겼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충북이 아닌 광주에 힘을 실어주고 대통령 비서실장은 AI 대신 바이오 영재고 설립을 충북에 역제안한 것인데요. 일단 영재고 추진에 변함은 없다는 것이 충청북도와 교육청의 입장입니다. 이병선 기자의 보도입니다.
광주광역시가 AI 영재고 설립 가능성을 대단히 높게 보는 건 윤석열 대통령의 잇단 발언 때문입니다. 지난달 28일 광주를 방문한 윤 대통령이 직접 과기부 장관에게 AI 영재고 설립 검토를 지시했고 그 다음 날 출근길에 또 한 번 언급한 겁니다.
광주가 AI 선도 도시로서 뻗어나갈 수 있게끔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씀을 드려왔고 어제도 그것을 다시 재확인했습니다.
지난주 김영환 지사가 서둘러 예정에 없던 대통령실 방문에 나선 배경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김대기 대통령 비서실장은 AI 영재고가 아니면 바이오 영재고는 어떻겠느냐는 뜻밖의 제안을 내놨고 바이오 영재고도 무방하다고 답한 김 지사는 이번 주 간부회의에서도 준비를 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바이오가 지금 특히 오송에서 지금 희귀성 치료 카이스트 이거는 진료 또는 희귀성 치료에서의 AI를 도입하는 그런 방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것도 무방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전담팀을 함께 구성하고 조만간 AI 영재고 타당성 연구 용역까지 발주하려던 충청북도와 교육청의 계획은 꼬일 수밖에 없는 상황. 일단 윤건영 교육감은 영재고 추진은 계속하겠다며 김 지사와 같은 입장을 밝혔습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것은 우리 지역의 우수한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영재고를 목표로 하는 것인데요. 그것이 AI든 바이오든 관점은 똑같은 것 같습니다. 바이오 영재고도 충분히 우리가 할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당장 발등에 불이 떨어진 건 전국 어디에도 없는 바이오 영재고의 개념과 기본 틀을 만들고 어떻게 추진해 나갈지 새로 시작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부설 국립고등학교로 AI 영재고 설립을 함께 추진해왔던 카이스트와도 다시 논의가 필요합니다.
또 사교육 유발과 불평등 교육 등 부작용에 대한 우려를 불식하고 공감대를 이뤄나가야 하는 과제도 여전합니다. 바이오 영재고라는 대통령 비서실장의 역제안이 정부 내에서 어느 수준의 검토를 거쳐 나온 것인지 아직까지는 정확히 파악되지 않고 있습니다. 수개월간 AI 영재고에 주력했던 충북으로선 부담일 수밖에 없고 또 다른 고민도 시작된 셈입니다. MBC 뉴스 이병선입니다.
충북 제조업 기업들의 경기 전망이 크게 악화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은행 충북본부가 발표한 충북의 10월 제조업 기업 경기 실사지수, 즉 BSI는 73으로 전달보다 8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올 들어 96까지 올랐던 제조업 업황 BSI가 70대로 떨어진 것은 10월이 처음입니다. 이 밖에 기업들이 꼽은 최대 애로사항은 24.4%를 차지한 인력난과 인건비 상승으로 원자재가 상승보다 높았습니다. 한편 10월 충북의 소비자 심리지수는 89.8로 전달보다 0.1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전 세계 반도체 시장의 악화로 SK하이닉스의 3분기 실적이 큰 폭으로 감소했습니다. SK하이닉스는 올해 3분기 영업이익이 1조 6,556억 원으로 직전 분기와 지난해 동기 대비 모두 60% 이상 급감했다고 공시했습니다. 매출은 10조 9,829억 원으로 지난해 동기 대비 7% 감소했고 순이익은 1조 1,027억 원으로 66.7% 줄었습니다. SK하이닉스는 PC와 스마트폰 생산 감소에 따라 공급이 수요를 초과하는 전례 없는 시장 악화로 진단하고 내년 투자 규모를 올해 50% 이상 줄이기로 했습니다. 한편 충청북도가 1조 원 투자 규모의 10년 단위 반도체 산업 육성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충청북도는 오는 2031년까지 민자를 포함해 1조 원 투자를 목표로 정하고 첨단 메모리와 차세대 화합물 반도체 등 4대 핵심 선도 분야를 중심으로 공장 증설과 기술 연구센터 구축 등을 추진해 중부권 거점 반도체 클러스터를 만든다는 구상입니다. 충청북도는 이를 위해 한국전자기술연구원 그리고 충북테크노파크 등과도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충북에 위치한 SK하이닉스와 네패스 등 반도체 기업들은 연간 14조 원 규모의 생산액을 기록하며 지역 수출의 약 35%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농촌의 일손 문제는 점점 심각해지고 있죠. 이에 지자체들은 이제 경쟁적으로 외국 인력 모시기에 나서고 있는데요. 인력난의 한 대안으로 첨단 기술을 접목해 볍씨를 논에 직접 뿌리는 직파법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승섭 기자입니다.
누렇게 익어 고개를 숙인 벼. 콤바인이 이리저리 다니며 잘 익은 벼를 수확합니다. 지난 4월 이곳 논 4,000제곱미터에는 드론으로 볍씨를 직접 뿌렸습니다. 7개월 동안 태풍과 병충해 등을 이겨낸 벼는 기존 이양법과 비교해 수확량과 품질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못자리를 만들지 않고 직접 씨를 뿌려 농번기에도 노동력이 부족하지 않았습니다.
지원 요청을 해서 농업을 했는데 그 노동력을 분산시켜서 직파를 했기 때문에 10분의 1 정도밖에 사람이 구하지를 않았어요.
올해 충남에서는 전체 벼농사 면적의 0.5%인 632헥타르에서 드론과 파종기 등의 첨단 기술을 접목한 직파 재배 농법을 적용했습니다. 충남도의 분석 결과 직파 재배법은 못자리를 설치하지 않기 때문에 기존 이양법보다 노동력은 50%, 경영비는 85% 절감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노동력과 생산비를 절감할 수 있기 때문에 현재 농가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부분을 다소나마 해소할 수 있는 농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뿌린 볍씨를 동물이 먹거나 물에 잠긴 논에 볍씨가 가라앉아 뿌리 내리도록 하는 등 파종 초기에 재배 기술을 확보하는 게 과제입니다. 충남도는 벼 직파 재배 농법을 내년에 1000헥타르, 오는 2030년에는 도내 벼농사의 10%인 13,000헥타르까지 확대 보급해 농촌의 고령화와 노동력 감소에 대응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이승섭입니다.
충북 참여자치시민연대가 청주시의회의 의정비 인상에 제동을 걸고 나섰습니다. 이들은 어제 성명을 통해 지역 현황도 파악이 안 된 상황에서 개원 3개월 만에 떠나고 보자식의 해외 연수를 다녀온 시의원들이 무슨 염치로 의정비 인상을 요구하느냐며 이같이 주장했습니다. 참여자치시민연대는 또 지난 3개월 동안 청주시의회가 보여준 모습에 어떤 주민이 의정비 인상에 찬성하겠냐면서 주민의 대표로서 주민을 위한 결정이었는지 스스로에게 묻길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청주시의회는 오는 31일 의정비 심의위원회를 열어 의정비 인상 폭을 결정할 계획입니다.
충북 중북부권에 하루 10만 톤의 용수를 추가로 공급할 충주댐 광역상수도 3단계 건설 사업이 기획재정부의 예비타당성 조사 대상에 선정됐습니다. 이 사업은 오는 2030년까지 국비 등 4,510억 원을 투입해 72km의 관로와 취수장, 정수장 등을 설치하는 것으로 건설되면 충주와 증평, 진천과 음성, 괴산에 공급되는 생활공업용수 양을 늘릴 수 있습니다. 현재 충북에는 하루 19만 7천여 톤의 충주댐 용수가 공급되고 있으며 광역상수도 2단계 공사가 끝나면 하루 28만여 톤으로 또 3단계까지 진행되면 하루 38만여 톤을 공급받을 수 있게 됩니다. 기재부 예비타당성 조사 결과는 내년에 나올 전망입니다. 전국의 소방관들이 출전한 초고층 건물 계단 오르기 대회에서 청주 동부소방서 구조대 윤바을 소방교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윤 소방교는 방화복과 공기호흡기 등 20kg이 넘는 장비를 메고 부산 LCT 건물 101층까지 2,372개의 계단을 23분 48초 만에 올랐습니다. 이번 대회는 초고층 건물에서 불이 났을 때 사다리차와 소방헬기가 접근할 수 없는 상황을 가정한 화재 대응 훈련으로 열렸습니다. 충북의 중등교사 임용시험 경쟁률이 7대 1을 넘어섰습니다. 충청북도 교육청이 내년도 공사립 중등교사 임용시험 원서 접수를 마감한 결과 공립 일반 분야는 378명 모집에 2,426명이 지원해 7.7대 1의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6.4대 1보다 높은 수치입니다. 반면 64명을 모집하는 사립 일반 분야는 19.9대 1로 지난해 29.7대 1보다 떨어졌습니다. 1차 시험은 다음 달 26일에 진행되며 최종 합격자는 내년 2월 7일 충청북도 교육청 홈페이지를 통해 발표됩니다. 괴산군이 3년 동안 추진하던 수옥정 모노레일 사업을 포기하기로 하면서 후폭풍이 예상됩니다. 괴산군은 최근 원주지방환경청과의 협의 과정에서 재검토 의견이 나오자 사업을 포기하고 국도비 116억 원을 반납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대해 지난 4월 시공사로 결정된 업체는 2년 가까이 공을 들였다며 매몰 비용과 업무 손실에 따른 손해배상 소송 등을 예고했습니다. 한편 일각에서는 송인헌 군수 취임 이후 갑자기 사업 포기를 결정함에 따라 전임 이차영 군수의 흔적 지우기라는 뒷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단양군이 민선 8기 공약 사업으로 8개 분야 80건을 확정했습니다. 주요 공약으로는 인구 3만 명 회복과 항공 스포츠 도시 육성, 단고을 단양 고향세 100억 원 조기 조성, 또 레이크파크 르네상스 사업과 연계한 명품 관광지 조성 등입니다. 단양군은 또 지역 시멘트 업체가 반입하는 폐기물에 비용을 부과하는 폐기물 반입세의 법제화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김문근 단양군수는 임기 중 민간 투자 1,376억 원을 포함해 6,405억 원을 투입하고 2027년 이후에도 574억 원이 투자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과거 유흥업소 밀집 지역이었던 청주 밤고개가 문화공간으로 조성됩니다. 청주시는 내년 12월까지 내덕동 밤고개 일원에 96억 원을 들여 지하 1층, 지상 2층 규모의 덕벌 나눔 허브센터를 지을 계획입니다. 청주시는 또 주변의 유흥업소 건물 6개 동을 정비해 예술공방과 동아리방 등 다양한 문화공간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겨울.